네, 안녕하십니까. 국가대표보일러입니다. 아, 오늘은 지역난방 분배기를 지금 교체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무선으로 지금 돼 있어요. 선들이 지금 구동기 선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 지금 무선으로 지금 돼 있는 건데 요거를 지금 유선으로 지금 바꾸는 작업을 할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구동기가 이제 아예 깨져버렸죠. 아예 깨져서 지금 작동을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분배기, 그 다음에 요거 교체를 할 거고요. 지금 교체하면서 뭐 다른 문제점이라든지 이런 건 한번 쓱 볼 거예요. 무선이 되기는 하는데 유선은 하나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음, 혹시 이제 예비로 아니요.
그러니까 아니요, 예비가 아니고요. 방들은 무선이 되는데 여기서부터 거실까지는 하나는 무조건 선이 매립이 돼 있거든요.
아, 음,
네, 보통, 보통 보일러가 그러니까 중앙 제어를 기준으로 잡고 보일러를 만들지는 않고요. 각방 제어로 그냥 보일러를 잡아버리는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기본적으로는 보일러가 집 안에 하나 있으면은 그 중앙 거실이라든지 이런 데 리모컨이 하나 달려 있잖아요.
음, 네.
그럼 거기까지 선이 오거든요.
아,
그럼 거기서는 그거는 유선으로 무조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방으로 다 무선으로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예전에는 얘는 이제 룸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잡혔었는데 지금은 아예 메인이 잡히고 룸 일, 이, 삼, 사가 잡혀야 돼요.
아, 그 다음에, 아, 무선으로, 아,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얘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오작동이 좀 많아가지고 린나이 쪽에서 단종을 시켜버린 거예요.
아, 아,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나았거든요. 근데 올해 아예 단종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신호를 제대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석고벽이고 하니까 큰 문제가 안 되는데 돌벽에는 그 파이프 철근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게 전파 방해를 일으켜서 방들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네네. 네, 네. 아, 아, 아예 못 하는구나.
그래서 문을 열지 않으면은 얘가 예, 신호를 못 받아요.
아, 아, 약하구나.
네, 배터리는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는 괜찮아요.
음, 음, 네네네.
현장 자체가. 근데 여기는 다 석고라 문제가 안 되는데 보통이 이런 집들이 아니고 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그렇게 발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네. 음, 일반 집. 음,
그래가지고 린나이 측에서 너무 하자가 많이 나와버리니까 아예 단종을 시켜버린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경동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다른 데다 물어봤거든요.
네. 음.
경동은 무선이 나오는데 무조건 룸선을 하나 가야 된다.
아, 그럼 여기는 지금 이게 여기 다는 게 유선이고, 그럼 거실은?
유선으로 달리는 거니까 저기도 유선으로 달리는 거죠.
아, 그럼 저기는?
둘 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laughs> 스위치를 하나만 다는 게 아니고 두 개를 달아야 되는 거죠.
네. 두 개를. 네네, 괜찮아요. 아, 진짜 큰 걱정 덜었다, 진짜.
자, 우선은 이렇게 지금 마무리는 했습니다. 지금 파이프가 조금 짧고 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조금 분배기가 죽었는데, 중앙난방식 방식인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난방을 둘 다 꺼봅니다. 끄게 되면은 분배기가 기본적으로 개별 난방 같은 경우는 최소 한 개 이상은 열려있게 돼 있는데, 이거 보시면 다 닫히게 돼 있죠. 닫히고 있습니다. 자, 요게 중앙난방의 차이입니다. 근데 만약에 개별 난방에서 보일러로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하나는 열려있게 돼요. 그거는 과열 방지기 때문에 열려 있는 거고요. 이거는 지나가면 비용이 발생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끊어져 버려요. 그래서 지나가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개별 난방하고 중앙난방의 차이점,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중앙난방 같은 경우는 분배기만 교체를 해도 물이 뭐 전체적으로 끊어주는 거기 때문에 난방비가 좀 절감이 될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하나 두 개를 켰을 때 이렇게 각각 돌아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하고 방. 제가 이런 거는 확인하고 그래도 깔끔하게 해드리려고는 하는데 공간이 좀 안 나오는 데는 조금 지저분할 수는 있어요. 그래도 여기는 다행히도 이렇게 커버가 있어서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자, 뭐 우선은 중앙난방하고 개별난방하고 차이점 같은 경우는 중앙난방은 기본적으로 그 온수열 그 지나가는 계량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지나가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그래서 그거 지나간 거를 따지고 전체 금액에서 분배를 해서 나오기 때문에 우선은 중앙난방이 좀 쌀 수도 있고요. 대신에 이제 많이 뜨겁거나 그러지는 않을 수는 있어요. 오늘은 이제 그 무선에서 유선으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방들을 전체적으로 돌 수는 없어서 바로 옆에다가 리모컨 두 개를 다는 작업을 했습니다. 네, 이상 국가대표보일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